아, 안 보여.
일어서, 이거 보이잖아. 뭐가 안 보여. 너 일어서면 엄마 하나도 못 찍어. 저게 다 드론이라고? 눈으로 봐, 그냥 넌 실제로. 앉으셔야지 잘 보일 것 같아요. 앉으셔야지. 와.
이거 봐. 내 드론이야?
어, 불꽃쇼보다 더 멋있네.
엄마 이거 드론이 아니라 그냥 불빛 같은데? 엄마 이거 그냥 별이야.
장난 아닌데?
와.
우리한테 온다.
우와, 진짜 이쁘다.
어, 별자리 만들었어.
어, 그러네.
어떤 별자리예요?
그냥 눈으로 보는 게 더 나아.
너 잠바 좀 입어.
어떤 별자리예요, 저거?
몰라.
별자리.
성이다, 성.
어. 디즈니 성이다.
월트 디즈니. 와, 이게 된다고?
와, 이거 불었어.
와. 아이고, 죄송해요. 미안해요.
다음엔 뭘까요?
흩어지고 있다. 반딧불이 같아.
너 잠바 좀 입어, 예지야. 좀 추워.
와.
와.
와, 멋있다.
와, 이거 대박이다.
아우, 이렇게 말지. 다리 너무 아파.
원래 빨리 움직이는데 느린 거예요?
아니, 저거 다 기계가 움직이는데 얼마나 힘들겠니.
그래서 느린 거예요?
어.
아, 음악이 같이 나오고 있어.
우와. 우와.
토이스토리.
맞네, 이거 저기.
아, 손도 움직여.
저거 100,000개는 될 것 같아요.
그치?
맞죠?
응.
저거 앉아서도 보이는데?
그러니까.
앉으랑. 우와!
어머, 귀여워.
우와. 귀여워.
오, 심바.
얘 심바 여친인데?
심바. 심바 여친인가?
어.
불꽃놀이보다 돈이 덜 들어가겠다, 그지?
그게 아니고 드론이야.
응.
어, 불꽃 같아요, 그치? 너무 예쁘다.
진짜 신기해. 엄마, 라이언킹은 왜 끊기지 않고 계속 계속 쭉쭉쭉 가는 거예요?
그러게.
우와!
인어공주 봐.
인어공주 친구다.
인어공주랑. 와, 진짜 이쁘다. 와.
우와.
와. 자리를 너무, 너무 잘 잡았는데요?
아, 이거 너무 잘 잡았어.
응?
돼지가 잘 잡았어.
예지 덕분에 잘 봅니다. 자리를 너무 잘 잡았습니다.
나 이거는 못 가.
노래 나오고 있어.
맞아, 포.
하니.
귀여워.
<laughs>
우리 여기 있는데 왜 저기다 보고 있어?
그러게.
어. 온다. 와, 진짜 같아.
저게 입체인 거 아니야, 지금, 그죠? 입체여가지고 저쪽에선 또 다른 그림이잖아.
같아.
괜찮니, 예주?
귀여워. 귀여워. 얘는 뭐지?
글쎄, 나도 안 봐가지고.
와! 있잖아. 아니 얘는 모르지만 아니 와!
이 만화는 안 봐서
8번 넘쳐다. 와, 유채가
잠바 좀 입어, 예주야. 너 추워.
원래 없을 거야.
어? 감기 걸려, 진짜야. 입어. 감기 걸리면 학교 못 가. 팔러.
자, 이번엔 뭘로 변신할까요? 저 마지막이에요?